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수경입니다. 이쪽부터.
전 남현입니다.
은정입니다.
현지입니다.
수연입니다.
동아입니다.
민경입니다.
네, 오늘은 작가수업 아카데미 오 기 마지막 인터뷰입니다. 오! 갑자기 이렇게 반장님 주먹을 주시나요?
환호를 하려고.
환호요? 환호성. 어, 여러분들 드디어 종강이에요. 그래서 오늘 최종 품평까지 마치셨는데 다들 이렇게 밝은 얼굴과 어두운 얼굴들이 혼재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졸업생으로서 오랜만에 오셨는데 품평해 보신 소감이 어떠셨나요?
음, 다들 너무 고생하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본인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듯이. <laughs> 제가 여러분들 마지막이라 인터뷰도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너무 이제 할 얘기도 없을 것 같다. 네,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어떠십니까? 그쵸? 할 얘기 없죠? 그래서 마련했습니다. 제비 뽑기! 와! 되게 약간 좀 이렇게 뭐, 예, 주제가 있어요.
안에 주제가 있나요?
여기에 그 게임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게임입니다, <laughs> 여러분. 게임을 빙자한 토크. 여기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예, 이름이 적혀 있고, 어, 자기 걸 뽑으면 안 됩니다. 자기 걸 뽑으신 분들은 다시 추첨.
어,
그래서 남의 이름을 뽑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토크가 이어지겠지요. 얘기를 잘 못한다 그러면 주변에서 좀 조-, 도와주세요. 그러시면 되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추첨 누구부터 하겠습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어, 네.
어,
어, 역시 반장이라 솔선수범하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봤으니까. 전데요.
<laughs> 다시. 네.
어, 박현지.
<laughs> 좋아요. 네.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또, 네. 또 누구? 그 다음에.
즐겁게 뽑게.
네.
남현 씨. <laughs> 어, 좋아, 좋아. 할, 할 말이 없어.
네.
<laughs> 졸업생이라서.
또 누가 뽑으시겠습니까? 이수연.
바꾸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자기 이름을 자꾸 뽑으, 뽑기 때문에.
저 동아님.
네, 네, 또. 네, 자기 거 아닌 거. 자, 누구예요?
은정님.
은정님. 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뽑으신. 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뽑으신 우리 반장님께서 얘기를 해주십시오.
네. 어떤 얘기를 해야 저는 박현지님을 뽑았습니다.
누구를 뽑으셨나요, 일단? 박현지님의 뭐 작품이나 이런 뭐 느낌이나 본인 생활하시면서 어떤 걸 많이 느끼셨는지 욕을 해도 됩니다.
현지님. 네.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최종 품평회를 했는데 제가 한 두 달 쉬는 새에 그 사이에 이제 작품이 세 개를 완성을 더 하셔가지고 발표할 때 내용을 들어봐도 되게 많이 힘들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그전에도 엄청 힘들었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도 하지만 그리고 하면서도 뭔가 결정하고 이걸, 이걸 이렇게 그 잘라내고 하는 뭐 이런 과정들이 결정들이 굉장히 힘들었겠구나라는 생각 되게 많이 들었는데 되게 좋았어요.
네, 편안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작품들이 그 힘든 게 다 들어있는 게 같이 막 이렇게 흘러 흘러가는 그런 느낌?
네.
공기 안에 막 다 흘러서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들이 작품에 다 표현이 돼 있어서 되게 좋았고 꾸준히 이렇게 이런 그 작품을 하는데 욕심을 되게 많이 보였는데 자기의 욕심들이 얼마나 해소가 됐을까라는 게 좀 약간 궁금한 부분도 좀 있고 앞으로 또 어떻게 작업할지 그런 것도 되게 좀 궁금하고.
되게 교과서적인 얘기만 하시는데요. 네.
<laughs> 저, 저는 저희는
네, 뭐 생활하면서 뭐 불만은 없으셨어요?
아니 딱히 뭐 불만이라고 한다면은 뭐 감정 표현이 등으로 다 나온다는 거.
아. <laughs> 감정 표현이 등으로 나온다.
등에, 등에서 포스가 이렇게 다 나온다는 거? 이게 되게 기복이 좀 이게 심하더라고요.
어.
<laughs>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니까 이게 그게 등에서 이렇게 나올 때는 이렇게 건드리지 못하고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었는데 얘기할 기회가 많이 없었던 게 좀 아쉽고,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 때 좀 뭐 이렇게 말을 좀 걸어서 얘기를 좀 해야 되나 하는 생각들이 좀 많이 들긴 했는데 저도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여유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서 <laughs> 서로 여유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서 말을 못해서 앞으로 좀 자주 얘기할 기회도 있고 했으면 좋겠고.
네. <laughs> 서로. 음. 솔직함이 약 일 퍼센트 정도 묻어나는. <laughs> 아, 현지님에 대해서 좀 얘기하실 분 있으시면 좀 얘기해주세요. 뭐 이참에 솔직히 저는 동아님이 할 얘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요?
<laughs>
어, 되게 똑부러지게 잘 할 것 같았는데 많이 헤맸는 것 같았, 같았어요.
네. 어.
느낌에.
생각보다 되게 여려요.
네, 그러니까 그 보기에는 그렇지 않았는 것 같은데
음.
네.
되게 오늘 또 총평할 때도 또 그럴썽걸썽 <laughs> 하듯이 강단 있게 그렇게 느꼈는데 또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다 내면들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야들야들한 내면이 있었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두 번째 뽑으신 우리 동아님께서 네, 두 번째 얘기를 해주시지요.
아, 네. 아, 예.
네. 동아님은 누굴 뽑으셨죠?
아, 저는 남현님을, 우리 반장님을 뽑았어요.
네요. 반장님을. 어, 예.
<laughs> 어, 반장님이 조기 졸업하셔서 빨리 빠지는 바람에 <laughs> 나머-, 나머지 사람들은 반장이 없어서 조금 힘들지 않았나.
네. <laughs> 아, 반장이 없어.
의견 모으기가. <laughs> 그리고 또 반장이 있어야, 모임에는 반장이 있어야 잘 굴러가는데.
축이. 예. 아, 모임에 반장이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초반에 제 남현님 초반에 재료 탐구하면서 굉장히 많이 하고 해서 뭐 또 성과물이 나와서 조기 졸업하셨는데 끝까지 마지막 총평 때 같이 작품을 못해서 조금 아쉽고요.
네.
예, 또 용케 또 반장으로 뽑히셔가지고 우리 오기들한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교과서적인 얘기를.
<laughs> 그래도 또
아니, 뭐 힘들었었을 때 바라봤을 때 어떠셨는지 이런 거를 좀 얘기해 주시면 사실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보시는 분들도 사실 좋은 얘기만 하시고 이러면 우리가 같이 겪어온 그 시간들에서 이 사람의 고민이라든지 그런 거를 본인이 느꼈을 때 어땠는지 이런 거를 좀 얘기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같은 목표를 가지고 다 같은 작가반이니 다 목표가 같잖아요.
네.
같으니까 진짜 남의 고민이 상대방의 고민이 나의 고민이 될 수도 있고, 그죠?
네. 음.
근데 또 섣불리 내 의견을 말해서 나의 의견을 뭐 어떻게 하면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조언하긴 조언할 수도 있는 처지도 아니고, 좀 이렇게 힘들어할 때는 어, 좀 빨리 빨리 물꼬를 터서 어떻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계속 저 뒤에서 기름칠을 하고 있을 때 <laughs> 진도가 안 나갈 때는 어, 어떻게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많이 들었어요.
음. 음. 네.
근데 뭐 제가 어떻게 하자고 얘기는 할 수는 없으니까, 예, 그런 마음은 있었어요.
음. 음. 지켜보는.
네.
네. 역시 동아님 작품도 좋으신 만큼 말씀도 너무나 잘하시는. <laughs> 그 다음에 뽑으신 분이 누군가요? 아, 예. 아.
수연이 뽑았습니다. 어, 수연이는 처음에 인상, 그러니까 첫 인상이 똑같아요.
네.
지금이랑.
음.
좀, 어, 생각이 많고, 좀 말이 좀 그 목소리가 작았는데 똑같아요.
네.
<laughs> 근데 어, 작가반 하면서 선생님들 말씀 잘 따르려고 하고 변하려고 하는 게 눈에 많이 보여서 좋기는 했는데, 그래도 그 처음에 봤던 그 첫인상의 그 고집스러움, 그건 아직 못 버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너무 생각이 많다 보니까 작업을 할 때 너무 길어요, 스케치가, 구상이.
음.
그래서 마지막에 할 때도 조금 미완성으로 완성한 것 같은 <laughs> 아, 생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표현, 이 작은 캔버스 화판 안에 자기의 모든 생각을 다 담으려고 하니까 조금 더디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또 다른 분들도 수연님에 대해서 할 얘기가 <laughs> 있으신 분 있지 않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눈치 보고 계셔.
아니요, 뭐, <laughs> 딴 건 아니고.
네.
아니, 뭐, 좀 느린 것 같아서.
아, 느려서.
예, 예, 좀 느린 것 같아서.
수연이는 세 개가 딱 있는 것 같아요. 그 작품을 할 때 구상하는 것 자체가 일상 속에서 찾는다는 느낌은 잘 없었어요.
어떤 색? 네.
네, 네, 네.
<laughs> 독특한 세계? 음.
음, 그, 그게 이제 일단 다르다고 느꼈고, 그거 하라 그래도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고, 뛰쳐나갈 것 같아요, 저는. 네, 하다가 뛰쳐나가서 안 돌아오는?
등, 등에, 등에서 감정 표현하다가 뛰, 뛰쳐나가실 거예요.
<laughs> 약간. 네, 약간.
<laughs> 음.
그래도 나름대로 인내심이 있고.
그러면 또 다른 분, 이제 또 누가 뽑았나요? 어, 예.
아, 전 동아 언니 뽑았는데. 동아 언니는 작업하는 거를 또 보고, 계속 오시는 것도 보고, 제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었는데 <laughs> 롤모델 같은?
음. 음.
네. 작업의 과정에서 작가반에 어떻게 보면 작가반을 하면서 롤모델.
네.
뭔가 되게 제일 제가 뭐 이상적으로 본 학생?
그런 사람이었어요.
네, 이상적으로 본 학생?
어떤 부분이 그렇게 이상적으로 보이세요?
어, 오셔서 막 작업을 열심히 하시고요. 그 다른 분들이 어, 어, 바삐 하시는 모습이 되게 좋아 보였어요.
아, 동아님은 그것 때문에 깨지셨어요.
아, 정말요?
네. 급하게 해서 여러 번 다시 한다고.
어, 근데 작품 수도 많고 계속 다양한 게 계속 그 뭔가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 있었고, 모던이라는 게 뭔지 보여주신 거잖아요.
네. 네. 음.
아, 저는 모던이라는 게 뭔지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
모던, 어. 모던의 여왕.
그러니까 실물로. 어디 가서 뭐 뭐 생면추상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밖에서 많이 보잖아요.
음. 네.
거장들의 작품 해가지고 보는데 그거랑 완전히 좀 다른 그 자기 거를 찾아가는 그 모습이 처음에 그 재료 공부해 오셨을 때 그렇게 발전하리라고는 생각을 사실 못했어요.
음. 네. 어, 진짜 저 그거 얘기하면 소름 끼쳐요, 솔직히.
네, 재료 특, 재료를 공부해 오셨을 때는 그게 사실 솔직히 그 재료들이 되게 유치한 방향으로 흘러나갈 수 있는, 우리가 어렸을 때 공부한 그런 미술대로 나간다면 그럴 수 있는 건데 완전히 딱 새롭게, 그리고 그 다음에 하면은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새로운 게 또 나오고 또 나오는 게 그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이 대하는 자세들도 배울 점이 되게 많았어요.
어, 뭐를 제일 배우고 싶으셨어요?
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언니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 어,
투시를 갑자기 넣기 시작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음, 저, 저 같으면은 아, 못하겠다 그러고 그 막 절망의 구렁텅이로 혼자 막 들어가는데 언니는 그러지 않더라고요.
예.
음.
어, 그때는 어떠셨는데요? 절망의 구렁텅이 셨던 거 아니에요, 설마?
맞아요. 투시할 땐, 투시할 때는 저도 처음에는 해보는 투시라서 시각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 이렇게 선생님이 말씀은 하시는데 감이 안 잡혀서 약간 좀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또 이게 이제 하라는 대로 이렇게 투시를 잡다 보니 또 잡혀가니까 또 그런 재미는 있더라고요. 어, 이거 또 어떻게 다음에는 작품할 때 한번 저 응용을 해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음, 음.
재미는 있는데 저는 수학적 머리가 안 돼서 그거 계산하는 거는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서 남현님한테 이런 걸 네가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죠.
그렇지.
솔직히 말하면 조금 어려운 게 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면을 분할하는 사이즈나 이게 비례들을 어떻게 맞췄는지, 그걸 어떤 식으로 의도했는지 사실 그런 것들이 되게 좀 많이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비례가 조금만 틀어져도 이게 이상하게 보이고 이게 작품이 완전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작업을 하셨는지 그게 되게 궁금하고, 사실 그런 걸들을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에 대해서 좀 약간 어려운 부분은 있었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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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을 듣지 않았을 때는. 근데 네, 그런 것들이 좀 그랬는데 굉장히 진짜 모던하고 그리고 되게 통일성 있고, 언니가 워낙 처음부터 그 저도 처음에 이렇게부터 지켜봤을 때 딱 그 원하는 색이 딱 있으시더라고요.
있었고. 음.
언니가 쓰려고 하는 색이 명확한데 그거를 되게 일관되게 끌고 가신 게 굉장히 되게 언니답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다 다른 시도들을 하면서도 그 색들을 변하지 않게 일관되게 끌고 나오신 게 그 의도일 수도 있겠고, 언니 아까 얘기하신 뭐 인생에서 이렇게 한 그거에 흘러가는 거에 그 부분들이 중요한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러니까 설명을 들었을 때 오히려 좀 더 와닿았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는.
음.
음.
굉장히 좋다. <laughs> 네, 좋네요, 되게. 이런 솔직한 얘기들. 네, 뭐 얘기하실 거 있으세요? 좀.
그 비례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비례? 어, 비례는 뭐 특별, 처음에는 그 작품 의도가 나 지나간 세월을 회상하면서 하다 보니 나 자신이 항상 기퉁이나 뭐 중간에 센터에 못 들어갔는데 이제 선생님하고 상담을 다시 얘기를 하다 보니 선생님이 그걸 버리고 나를 중앙에 한다 봐. 나를 먼저 생각을 해보라고 그런 얘기가 주문을 주셨기에 진짜 찢어버리고 초안을 열심히 한 이틀 동안 한 초안을 찢어버리고 다시 이제 중앙의 센터에다가 나를 놨을 때는 어떤 그거를 끌고 나가야 되니 이제 센터에 놓긴 놨는데 또 하기도 되게 나도 그런 작업을 처음 하니 어떻게 끌고 가야 되겠는지 되게 힘들었어. 힘들었는데 일단 나를 진짜 네모 이게 사각형 안에 프레임에 나 중간에 센터에 나를 놓고 생각하다 보니 뭐 이제 진짜 이게 이거, 이거 지나간 세월을 어떻게 끌어낼 것이냐, 이거 나무 얘기를 담을 수 없으니 이게 내 얘기를 하자고 생각하니까 이제 뭐 이게 세 개의 면으로 나누고 뭐 이렇게 흘러간 거지. 했는데 뭐 중앙에 센터에 놓다 보니 선생님이 뭐 어떤 옛날 격자무늬 창문 모양 같다는 말씀도 하셨고 했는데 또 색을 칠하다 보니 또 그냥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얘기가 또 좋아요.
그 그때는 센터에 못 넣으셨잖아요, 언니.
어, 끝내 그거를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왜 센터에 못 놓는지 생각을 해보라고 이게 나를 회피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게 자신 없으시다 그러고. 아,
음.
회피하는 거 이게.
그때 같이 이제 상담할 때 같이 옆에 있었는데 본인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피하려고 하는 게 솔직히 있었다.
음.
얘기를 하셨고 그때 근데 되게 결정을 그렇게 내, 사실은 그 센터에 놓지 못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힘, 그러니까 센터에 놓지 못하는 것 때문에 힘들었다기보다 작품 하시면서 여러 가지 좀 생각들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옆에서 바라본 입장에서는 뭐 서러움도 있고 내가 뭐 이- 이런저런 뭐 살아왔던 거를 한번 쭉 지나보 보시면서 약간 여러 가지 감정이 드셨는데 그 센터에 놓, 놓겠다고 결정을 한 순간부터는 갑자기 로켓 배송?
네.
<laughs> 약간 어, 추진력이 굉장히 생겼어요.
예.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처음에 하는 작품은 또 이게 실패를 하다 보니 두 번째 할 때는 되게 속도감도 붙고 실수도 만회하고 되게 재밌었어요.
음.
저도 그 색을 칠하는 과정에서도 되게 뭐 또 뭐 위로도 될 수, 위로도 나오고 뭐 시원함도 느껴지고 색을 막 이렇게 칠하면서 그랬던 그런 감정들은 있었어요.
음. 예. 저는 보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같이 좀 뭔가 많이 느끼고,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또 그 다음은 누군가요? 네.
저는 은정 언니 뽑았고, 어, 제가 처음 은정 언니라는 사람이 궁금해진 거는 어반 스케치를 저희끼리 돌려봤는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어.
<laughs> 그래서 어, 되게 궁금, 궁금한 사람이다.
<laughs> 어.
이분은 어떻게 작업을 할까?
음.
그 생각을 했는데 처음 저희 그 일 차 작품 할 때까지만 해도 어, 그거를 안 드러내고 계시더라고요.
그쵸.
어, 그래서 되게 궁금한데 볼 수 있는 건 없고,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제 점점 자유작품부터
어. 음. 음.
점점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laughs> 너무 다 이게 작품 하시는 거마다 다 멋있더라고요, 저는.
음.
그 이 느낌이 뭐냐면, 어, 중고등학교 때 좀 반에서 뒤에서 잠만 자는데
네. 예. <laughs> 어.
<laughs> 어, 성적 나온 거 보면은 전교 일 등 붙어 있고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장난 아니야?
저,
극찬 아니야? 약간.
저, 저는 약간 그렇더라고요. 느낌. 그러니까 이걸 되게 숨기고 있다가 막판에 이게 팍 이게 포텐이 터지는 그 느낌이 어, 되게 이걸 감추고 있었구나.
어. 어. 아. 어, 굉장히 표현이 굉장히 신선하고 적절하다.
그, 네. <laughs> 아,
<laughs>